안녕하세요, 루미에스 아윤입니다. 요즘 헤어스타일의 중요성이 정말 커져가고 있는데요. 거칠고 푸석한 모발 때문에 얼굴까지 좀 밋밋하고 초라해 보이는데 관리할 시간은 없으시죠? 근데 이제 7초로 아주 간편하게 트리트먼트 하세요. 노워시 트리트먼트 앤 에센스이기 때문에 마른 모발이나 젖은 모발에 그냥 바르기만 하면 됩니다. 제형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로션 타입이기 때문에 되게 산뜻하고 번질거림이 없고요. 향이 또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모발에 쫙 발라주면 향이 좀 꽃과 비누향의 그 조화로운 향? 그 향이 나가지고 하루에도 좀 몇 번씩 더 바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 지인들이 뭐야, 왜 이렇게 향이 좋아? 이런 소리까지 듣게 됩니다. 요즘 트리트먼트나 헤어 에센스 제품은 성분 좋은 제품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가지고요. 성분을 아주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딱 보시면 알다시피 천연 보습인자인 고농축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보습력이 아주 탁월하고 손상을 줄여줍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자연 오일 성분이 아주 촉촉하게 모발을 감싸주는데요. 수분 증발을 차단하는 장벽이 아주 우수하고 항산화에도 도움을 주는 바로 마카다미씨 오일, 그리고 비타민 E와 비타민 C, 미네랄 성분이 풍부한 알로에베라일 추출물, 또 오메가3, 6, 9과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는 아사이베리 추출물로 모발뿐만 아니라 자극 없이 두피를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꽃 추출물도 가득 들어있는데요. 정말 많은 성분이 있죠. 생기 있는 자연을 많이 많이 담은 자연 유래 성분으로 모발을 더 부드럽고 윤기 있게 가꿔줍니다. 씻지 않아도 되는 노워시 트리트먼트 앤 에센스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찰랑거리는 모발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루미에스 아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